거의 반년간을 겜태기에 빠져 있었는데 이것을 한 방에 부숴준 게임을 이틀 전에 만났습니다. 이 게임은 중국에서 만든 무역게임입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이틀간 해보니 정말 잘 만든 게임이었습니다. 메인 스토리도 재밌고 심지어 보조 스토리도 재밌습니다. PVP, PVE, 협동 요소 모두 갖추고 있고 그런데도 pay to win 게임이 아닙니다. 거기에 마지막으로 PC와 모바일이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당연히 PC 쪽이 조작법이나 그래픽이 더 압도적이긴 하지만 모바일도 이 정도면 충분히 훌륭합니다. 그래서 밖에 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도 언제든지 편하게 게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요즘 게임답게 AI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를 들려주면 알아서 제 얼굴을 맞춰준다는 얘긴데 오맹달! 와씨, 어떻게 알았지? 수정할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얼굴이 문제가 아니라 각종 의상들이 역해가 훨씬 더 잘 어울립니다. 어쨌든 그렇게 게임을 시작했고 오맹달이란 이름은 중복이라서 어쩔 수 없이 TV까지 붙였습니다. 뭔가 좀 상당히 짜치는 느낌. 너무 창피해서 그대로 눈을 감았습니다. PC와 모바일을 연동할 때 주의점은 딱 하나 있습니다. 저는 모바일에서 캐릭을 먼저 만들고 스팀을 설치한 뒤에 바로 시작하기를 눌러버리는 바람에 캐릭이 양쪽 다 만들어져서 완전히 꼬여버렸었습니다. 그래서 절대 그러지 마시고 일단 한쪽만 캐릭터를 생성한 뒤에 설정, 기타, 사용자 센터에서 계정 연동, 스팀 계정은 버렸지만 에픽게임즈에서 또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리 연동하기를 눌러놓으니 PC와도 완벽하게 연동이 가능해졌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곰을 통해서 태극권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장산풍의 태극권을 저 미천한 곰에게서 배우다니, 아이러니하게도 이 태극권을 가르쳐주신 스승님을 던져서 동굴을 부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인간은 자연을 이길 수 없다. 심지어 거위한테서도 무공을 배울 수 있는데 처음 이 게임을 접하신 모든 분들이 전투에서 가장 큰 벽을 느끼는 게 아마 이 거위들일 겁니다. 절대 못 이깁니다. 저 아름다운 발차기를 보십시오. 그리고 이 게임은 굉장한 오픈 월드를 자랑합니다. 길을 가다가 마음에 안 드는 이름을 발견하면 칼을 뽑습니다. 20년 전에 나 괴롭혔던 송오현! 어쨌든 이 게임은 굉장한 오픈 월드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의 미니맵을 항시 주시하면서 저 날파리 표시가 있을 때 벌통을 화살로 쏴서 먹고, 버섯 위에 빨간 거는 그냥 점프해서 먹고, 보라색 꽃도 그냥 먹으려다가 돼질 뻔했습니다. 이때는 V키를 눌러 매의 눈을 활성화시키면 보라색으로 연결된 나방떼를 발견하기 훨씬 쉽습니다. 얘들을 화살로 조져주시면 비로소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열심히 수집해서 언제든지 시작 부근의 옴지 태평에게 가져가면 갖가지 유용한 패시브들, 능력치를 올려줍니다. 아참, 그리고 이 조그만한 석탑이 나올 때도 매의 눈가리로 빨간 선을 따라 붉은 나비들에게 부비부비만 해줘도 알아서 제사상에 올라가 선물을 줍니다. 조금 어려웠던 스토리로는 장편의 신비한 거상. 일단 저 문을 열려면 세 명이서 같은 자세로 기도를 해야 되는데 뒤에 노인네들이 당최 기도를 안 합니다. 촛불에 불을 붙이는 것도 아니고, 아, 인터넷을 찾아보니 점혈을 누르라는 정보를 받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목덜미에 점혈을 꽂아도 진짜 한 100번은 꽂았습니다. 아, 면상에 꽂는 건가?
어쩌라고! 왜 기도 자세를 안 취하지? 주화 입마에 걸릴 것 같았습니다. 도저히 여기는 안 되겠다 싶어 그냥 돌아가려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가까이 있어서 무서워서 기도를 안 하고 있었던 것 뿐이었습니다. 이때 속박! 이렇게 해서 드디어 시작을 할 수 있었고 이후엔 이 부분이 좀 어려웠습니다. 이 독극물 강을 건널 방법을 못 찾고 있었는데 항시 이럴 땐 이정표를 뒤져서 힌트를 얻거나 근처에 불에 타는 덩굴이 있나 찾아보면 의외로 길이 열릴 때가 많았습니다. 마지막에도 사슴뼈를 배치해야 되는데 다시 돌아 내려가서 저 멀리 덩굴을 불태워 주시면 샛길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슴뿔 하나, 좀 더 올라가서 두 번째 사슴뿔, 그리고 대가리는 원래 있던 광장으로 나와서 왼쪽 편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길을 가다가 랜덤으로 발생하는 기연을 만나게 됩니다. 오, 뭔가 비급을 주는 건가? 갑자기 큰 망치, 작은 망치 둘 중에 뭘 살 건지 물어봅니다. 이거 혹시 금도끼, 은도끼 같은 건가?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다가 또 사라고 합니다. 한 번 더 사라고 합니다. 그래, 절대 신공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런데 도가 지나치게 사라고 합니다. 진짜 이게 맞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사라고 합니다. 적당히 해, 이 새끼야! 진짜 마지막으로 고양이에게 먹이만 주고 오라고 합니다. 무려 1.5km나 떨어진 곳에 다행히 근처에 경계석이 있어서 텔포했습니다. 그런데 고양이는 찾았는데 물고기가 없어서 낚시까지 해가면서 물고기를 갖다 바쳤는데 알고 보니 고양이까지 팔려는 속셈이었습니다. 심지어 고양이도 생선보다 돈을 더 좋아하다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화가 난 채로 다시 그 자리로 왔고 바로 병력 일섬을 갈겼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서 있는 건 같은 피해자였습니다. 하, 왕철추 이 새끼. 그리고 이 게임은 F6 버튼을 눌러서 모든 UI를 지운 채로 게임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아, 너무도 멋진 모습. 아리따운 여인 옆에서 단소를 불 수도 있고 합동 수련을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뭔가 좀 모양새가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현재는 청하 지역을 굉장히 꼼꼼하게 수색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계석을 밝히는 것만으로도 보상이 꽤나 쏠쏠하고 특히나 여기 맵 진행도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되어서 경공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깜깜한 지역은 저 모닥불 모양 여기를 먼저 찾아가서 인사를 나누면 그 지역을 환하게 비춰줍니다. 맵 진행도 보상으로 모험패를 얻어서 다시 찾아왔고 드디어 창공의 유성 스킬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스페이스 키를 쭉 누르고 공중에서 앞으로 쫙 가는 스킬인데 오픈 월드 특성상 말 타고 가도 꽤나 답답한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한 500-600m 거리다 바로 경공을 발휘해서 엄청나게 편하게 갈 수 있었습니다. 지형 지물을 무시한 채 사뿐히 내려앉을 때의 그 쾌감, 비로소 한 걸음을 뗀 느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